깎아 고르세요. 깎아.
까까 고르세요.
예서 깎아 고르세요.
물, 물?
물 저쪽에 없나? 왠지 거기 있을 것 같은데.
아이스크림 맛있어요? 아니요.
별명 있어?
여기 강이
<laughs>
뭔데 누가 저랬어? 아니, 쪼레비들. 쪼레비들. 쪼레비들.
봐봐, 너.
어, 와.
다 같이 수영하기 전에 체조 중이야.
빨리 해야 되는데 이라이 시울 이유한
어우, 잘한다. 어우, 잘한다.
이거가 예서랑 조금 못
그러니까 깊어서 하면 들어가야 되는데.
빨리 들어가라.
물 깊나? 여기 여기 계단 내려오네. 아유, 가슴에 물도 치고.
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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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네? 그거 지금 그거는 무거워서 좀 이따가 그거 지금 말고.
발 들어가. 이모 잡아줄게.
어때요? 재밌어요?
나 육개장.
예서 재밌어요?
네.
<laughs>
만세, 주한이. 주한이 만세.
유한 화가님, 안녕. <laughs> 우와. 이야, 잘한다.
이제 가자, 가서 하자.
에? 여기 있나? 어, 무슨 소리가 들렸는데 방금? 여기 있나? 여기다! 또 어딨어? 야, 오! 여기 있어. 여기도 있나? 여기도 있다! 아, 두, 두 명이 없다.
이제 누나.
누나 어딨어, 누나? 누나 여기 있어! 한 명이 없어, 한 명. 아윤이, 아윤이.
여기.
아윤이. 아윤이 없어.
아윤이. 아윤이.
여러분, 다 걸렸어?
아윤이가 없어.
그러니까 소세지, 고기.
고기.
고기 잘라줄까?
고기 줄까? 이걸로 이거 보이지? 이것만 딱 넘기면은 통과야, 알겠어?
재밌다.
근데 동시에 던지면 방향이 너무 다르니까 한 명씩 던지는 거야, 알겠지?
진짜 힘들어도 같은 얘기.
나연이 무슨 음악 해볼 거야?
예사 하고 싶은
예서 나왔다, 예서 나왔다. 예서 나왔다.
다음에 끊어줄게 원하는 거 말해.
아. 오, 잘한다.
저렇게 흥이 많나? 어? 흥이 많나? 저렇게 아 왜? 에이, 에이, 아니 그러니까.
오.
엄마가 줘?
그치.
먹어봐.
이것도 먹, 이것도 해봐. 이거 아까 했던
아, 호일이 혹시 호일 없, 막 그거 안 먹어. 나도 없었던 것 같아. 그냥 아이스크림 있고.
편의점에?
먹을래 이거.
그래.
왜 이모 잘 낀 것 같아? <laughs> 누가 이거 한 번도 안 먹어봤다 했는데.
나, 나, 나.
나 한 번도 안 먹어봤어.
안 먹어 안 먹어본 사람한테 먼저 줄게.
유한이도 할래?
아직 제대로.
무궁화 꽃이 탈 거야?
<laughs>